오늘은 언니랑 아침 먹으러 왔어요. 브런치 먹으러 왔는데 여기가 Auf der Au Garden이라고 이 독일인 가정식 뷔페집이거든요. 여기는 로이크로 소이 3입니다. 5시 반부터는 260밧. 이곳이 원래 이제 세 번을 옮긴 거예요, 장소를. 원래는 구시가지에 있었다가 그 다음에 반베이커리 쪽 근처에 있다가 주차 문제가 있어서 이제 이쪽으로 오게 되었는데요. 여기는 이렇게 숙소 앞이라 그런지 주차할 공간이 많이 있어요. 브런치는 가격이 많이 싸져서 160밧입니다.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 이거 다 homemade bread예요. 여기 싸라피 지점에도 있거든요. 사실 그게 본점이죠, 싸라피가. 거기는 거기 주인 아주머니가 하시고 태국인이고요. 여기는 사장님, 주인 아저씨가 하는데 독일인 아저씨가 해요. 슈니첼도 있다. Cold cut. 오. 여기 피클 엄청 많죠. 이게 다 160이면 너무 싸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친구랑 항상 얘기하는 게 커피랑 디저트만 먹으러 와도 충분하다고 얘기할 정도예요. 레드벨벳. 이 치즈케이크에다가 요거 berry compote 얹어 먹으면 맛있습니다. 커피나 차 해서 드실 수 있어요. 이런 핫 음식. 오, 소시지. 정렬의 red color. 여러분, 이거 보세요. 프레첼. 프레첼이 작은 게 없어. 제일 작은 거 골라온 게 이 정도예요. Sauerkraut랑 샐러드, 여기 피클 담아왔습니다. 소시지 너무 커서 언니랑 지금 나눠 먹고 있어요. 그리고 달걀 요리는 세 가지 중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스크램블, 오믈렛, 그 다음에 프라이드. 이게 그 아침 breakfast 뷔페에 추가적으로 드실 수 있는 달걀. 스크램블, 프라이, 오믈렛. 여기 시간 보시면요. 네, breakfast 뷔페는 7시 반부터 오후 2시까지 해서 160바트이고, 그 다음에 독일식 뷔페는 디너 뷔페인데요. 여기는 좀 더 가지수가 많겠죠. 5시 반부터 9시까지 260바트이에요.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 여러분도 시간 되시면 여기 로이크로 로드예요. 주차 공간도 많고요. 이제 또 곧 기말고사예요. 어라, 오늘은 또 문이 닫혀있네. 이렇게.
토요일 2시에 뭐 해요?
Very good. 아우, 너무 잘했어. 토요일 2시에 뭐 해요? 한 번만 더 해볼래? One more time. 해요. 시작.
토요일 2시에 뭐 해요?
아우, 잘했다.
아, 이건 알아요.
토요일 2시에 뭐 해요?
쇼핑? อ๋อไม่ใช่ 쇼핑몰에 가요.
쇼핑? 쇼핑몰에 가요. 아, 잘하네. 오늘 대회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란나 골프장에 왔습니다. 오늘 잘 치고 가겠습니다. 오늘 플레이가 shotgun 방식이라서 저는 지금 제가 칠 홀로 가고 있습니다.
오케이, 지금 이제 총이 울렸어요. 순간 놓쳐가지고 못 찍었습니다. 빵 먹느라고.
오늘 제가 최다타상은 그렇고요. 베스트 드레서상이라도 좀 노려보려고 했는데 그거라도 타서 갈게요.
오, looks good. 아, นิดหน่อย ซ้าย 보겐빌라. 요즘 저 꽃나무가 한참 필 때예요. 보겐빌라. 한참이에요. 저 꽃나무 피는 게 이쁘네요. 이제 전반홀 끝났습니다. 오, 이 딸기 너무 이쁘다. 와, สวย <laughs> 오케이. 꽃나무 이쁘죠? 여기 파3인데 오늘 한국분이 여기서 홀인원 하셨대요. 와, 캐디가 저 먹으라고 간식을 사왔어요. 캐디는 항상 먹을 거를 주네요. 오, yum, looks yum. 오, ขอบคุณมากค่ะ. <laughs> 이거 보세요. 또 무인 자판인데 이렇게 가격이 있고요. 어머, 이런 거 팔아요. 오, 가지 이게 다 10밧이야. 호박은 40밧. 그래서 이거를 사고 저 통에다가 돈을 넣으면 되는 거래요. 재밌게 잘 쳤고요. 저쪽 홀인원 식당에서 이제 시상식도 하고 이제 점심 뷔페도 먹는데요. 이게 green curry, fish, yam, 생선, 그리고 과일. 과일부터 먹어야 될 것 같아요.